네, 안녕하십니까. 네, 월요일 아침에 이렇게 활기차게 인사드리는 양심카 딜러 황윤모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들이 보증 남아있는 EQ900을 소개시켜드리려고 시리즈를 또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3탄까지 준비될 텐데 단 3대밖에 없습니다. 저희들이 보증 남아있는 차량으로서 EQ900, 그러니까 현행 G90과 실내는 거의 똑같이 형성되어 있는 EQ900, 굉장히 인기 많은 차량이죠. 그 차량 저희들 18년식으로 해서 판매되는 차량들 보증 남아있는 걸로 굉장히 초특가로 나갈 겁니다. 그러니까 비교를 많이 하시는 여러 사이트들 있죠. 거기보다도 현저히 저렴한 가격이 나갈 테니까 이 혜택 한번 받아보시고, 저희들이 요거 시리즈로 나가서 혜택 드린다고 할지언정 저희들 유리막 코팅까지 잊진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도 걱정하지 마시고 오셔가지고 이벤트까지도 저희들 누려보시는 그런 똑똑한 소비자 돼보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뒤에 있는 3만 킬로의 EQ900입니다. 자, 그럼 외판부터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도 항상 설명드리죠. 17년식, 18년식을 구매하셔야 된다. 왜 그런지는 여러 고객님들이 전화하시고, 그리고 16년식을 구매하신 고객님들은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17년, 18년식 개선품들로 들어간 차량으로 가져왔고요. 저희들이 3만 킬로, 3만 6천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으로 가져와서 고객님들이 타시는 데는 전혀 부족함 없이 이용하실 수 있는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의 옵션은 기본적으로 추가된 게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앞쪽에 들어가 있는 스마트 센스, 그리고 여러 가지 기타 편의사항들은 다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신차 가격은 거의 9,300만 원에 달하는 이런 차량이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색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크 그레이죠. 검정색도 굉장히 인기가 많지만 다크 그레이도 실제로 오셔서 한번 보시게 되면 매력을 빠지시게 되는 그런 차량이라고 저는 설명을 좀 드릴 수 있겠습니다. 당연히 뒤쪽에는 전동 트렁크 마련이 되어 있고요. 18년식부터 또 들어가는 차량들은 럭셔리 뭐 이런 것 구분에 관계없이 전부 다 전동 트렁크가 들어간다라는 거 확인하시고, 스마트 트렁크까지도 이용을 해보시면 정말 편리한 그런 차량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EQ900 계속 설명을 좀 드려봤지만 이렇게 유려하게 뻗어진 C pillar 부분 쪽에 이 매력이 정말로 공도에서 돌아다니실 때 보시면 정말로 예쁘고요. 실제로 반짝반짝하게 닦아놓은 EQ900을 이 도로에서 보신다 그러면 정말 한번 갖고 싶은 그러한 마음에 불씨를 지피는 그런 차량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크 그레이 색상이라 하면은 보통 색상에 대해서 쥐색이라고 많이 생각을 하실 텐데 그렇지 않고요. 저희들은 메탈기가 확실히 도는, 그러니까 일반 그냥 소비자들이 많이 구매하시는 그런 은색깔, 그리고 G색깔과는 다른 조금 더 고급스러운 색깔을 가지고 있다는 게 좀 특징이 될 것 같은데, 기본적인 옵션들은 많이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 보조 장치들 확인하시면서 차량 구매 예정 잡아보시는 것도 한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차량 안쪽으로 실내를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로수 36,000km의 실내 상태입니다. 제가 시동을 걸진 않았지만 간단하게 실내외 그리고 문짝 도어에 대한 상태를 설명을 드리려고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기본적으로 3만 킬로의 차량이다시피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들이 영상에 그대로 노출이 되실 겁니다. 보통 손 잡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잘 확인하시는데 이런 부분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요. 가장 기본적인 색상인 검정색 시트를 베이스로 하고 있지만 안쪽에 들어가는 이 갖가지 부품들이 다 검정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일체성과 도인해서 안쪽에 들어가는 옵션들이 정말 무난하게 잘 이용될 수 있다는 걸 설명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조금 안쪽에 보시면 ambient light, 네, 연하게 보이시죠? 요게 지금 무드등이라고 해서 기본적으로 차량에 들어가는 옵션들로 네, 18년식부터는 프리미엄 럭셔리부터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제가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 게 요런 비닐들, 네, 3만 킬로 정도밖에 주행을 안 했던 차량이기 때문에 신차 때의 그 비닐들이 그대로 남아 있으십니다. 아무래도 중고차를 사시는 분들 중에 여러 가지 기준도 있으실 텐데 그냥 신차 같은 컨디션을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 그분들은 요 차량, 네, 눈여겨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안쪽으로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자, 가히 신차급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만큼의 EQ900입니다. 왜냐하면 저희들 양심카에서 보여드린 차들은 대부분 다 10만이 가까이 됐거나 아니면 10만이 넘었던 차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가성비를 논하실 때는 아무래도 EQ900이 가지고 있는 그 내구성을 기반으로 차량의 상태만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저희들 가져오는 차량들은 전부 다 상태가 좋았기 때문에 이렇게 키로수가 있는 차들을 판매함에 있어서도 정말 자신 있게 차량을 판매하고, 네, 그렇게 하고 있는 와중이었는데, 이 차량은 정말로 가히 신차급을 보여주는 36,000km의 주행거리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 제가 앞서 서두에 설명을 드렸죠. 36,000km의 값이 비쌀 거라고 생각하시지만 저희들은 그렇게 또 합리적인 가격에 차량을 내놓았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 더 고객님들한테 어필하고 싶고, 그 다음에 차량을 판매함에 있어가지고 가격이 제일 중요하다라는 거 누구보다 잘 압니다. 그러니까 양심카에서 정말 이름을 걸고 판매하는 차량이니만큼 조금 더 저렴하게, 조금 더 합리적인 가격에 가져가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벤트 항상 아시죠? 저희도 이벤트는 꼭 고객님들한테 감사의 의미를 전하고자 이렇게 진행하고 있다는 것들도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너무 길었죠? 네, 15만, 12만까지 보증기간이 남아있다는 거 잘 아실 거고, 그 다음에 HUD 설명이 되실 겁니다. HUD는 아시다시피 내비게이션과 화면을 시선 이동 없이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의 기능이고요. 정말로 편의 기능입니다. 그리고 이 안전사항들이 들어가 있음으로 인해서 나중에 보험 감가에 특출나게 작용하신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측후방 센서, 차선 유지, 그리고 차간 간격 유지할 수 있는 이런 어댑티브한 크루즈 시스템 자체가 들어있는 것만으로도 1년의 보험료가 대폭 감가가 된다라는 것도 잘 아시고 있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블랙박스 설치되면 감가되는 거 아시지 않습니까? 그런 거랑 비슷한 맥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8년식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달라지는 부분들 사실은 없습니다. 하지만 공조장치의 이러한 뭐 공기 자동순환 장치는 기본적으로 추가가 되고요. 그리고 안쪽에는 잘 아시다시피 뒷유리의 커튼 같은 것들도 기본적으로 추가되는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프리미엄 럭셔리라고 설명드렸죠. 그래서 운전을 하시는 데 있어서 기본적으로 필요한, 그리고 주차나 이런 around view 카메라까지 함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다는 것도 또 장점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사모님과 함께 운행을 하신다 그러면 이렇게 짧은 키로수 아무래도 사모님께서 허락을 잘 해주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 around view 있는 것만으로도 주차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용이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걸 어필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ambient light 요거는 7가지 색상으로 바뀌는 차량이고, 오늘은 날씨가 조금 선선해진 것 같은데 이런 기분에 맞춰서 ambient light도 한 번씩 바꿔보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뒤쪽으로 한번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지금 문 닫을 때도 소프트 클로징이 되는 상태로 확인하실 수가 있고, 사실 뭐 EQ900 38,000km, 36,000km 이 정도 되는 거는 뭐 어떠하겠습니까? 당연히 깨끗하겠죠. 그리고 곳곳에 비닐들이 남아있는 상태들을 제가 유심히 계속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이제 차가 워낙 크기 때문에 남아있는 부분들이 원체 많습니다. 그래서 오셔서 떼셔야 되는 부분들은 분명히 있다라는 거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안쪽에 들어가는 이러한 공간의 배치들, 그리고 EQ900 사실 무슨 말이 필요할까요? 뭐 뒤쪽에 많은 옵션들이 들어가면 분명히 좋습니다. 하지만 그런 거 필요로 하지 않고 한 번도 쓰지 않는다면 정말 그게 추가 옵션의 의미가 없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개개인마다의 가치관을 부여해서 차량을 구매하실 때 이제 필요한지 안 한지는 구분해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양심카는 그래서 이제 하나도 겹치지 않는 물건들로 소개를 시켜드리고, 저희가 직접 가져온 차들 계속 말씀드리지만 제가 직접 가져와서 판매해야 안심이 되고 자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남의 차를 알선하거나 남의 차를 판매하게 되면 이제 내용들을 정확하게 인지하지 못하고 판매하는 경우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저희들은 많은 문제들이 야기될 수 있는 걸 최소한으로 줄여서 이렇게 판매하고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너무 감사드릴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EQ900을 많이 판매하면서의 안목이 정말로 많이 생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도 가격이겠지만 차량을 보는 이런 시선들 또한도 양심카 믿고 거래해 주시면 너무 좋으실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쪽에는 이렇게 DIS 뿐만 아니라 공조장치 패널 다 들어가 있고요. 아시다시피 뒷좌석에서도 이렇게 조절하실 수 있는 공간들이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건 나중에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공조장치 따로 마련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EQ900은 기본적으로 이런 B필러, B필러에도 2열 공간을 위한 이런 공조장치가 세팅이 되어 있고요. 뿐만 아니라 가운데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뒤쪽으로 이런 바람들 오는 게 부족하지 않습니다. 보통 일반 승용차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끝나버리는 부분이긴 하지만 EQ900은 B필러까지도 공조장치가 들어가 있다는 게 또 이 차량의 플래그십 세단의 등급에 맞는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희도 이 차량 초특가로 설명드렸는데 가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시죠. 자, 저희들 정말 보증 많이 남고, 그리고 고객님께서 타시면서 뭐 그냥 오셔서 보실 때 걱정 없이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3만 킬로라고 하는 차량들은 사실 그렇게 매물이 많지도 않고요. 이제 그 매물이 많지도 않은 상황 중에서도 정말로 가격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들 판매함에 있어서 하나 둘씩 신경 쓰고 구매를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들 양심카에서 가져온 차량, 신차가 9,300만 원에 해당하는 차량이었는데 직접 가져온 물건들, 그리고 저희들이 직접 판매하는 차량들로서 수수료 받지 않고 깨끗하게 판매하고 있는 양심카 계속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저희들 판매하는 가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심카 판매하는 가격은 4,790만 원, 4,790만 원에 빠르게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1탄으로 저희들이 소개시켜 드렸는데 2탄, 3탄까지도 아직 많이 남아 있으니, 하지만 다크 그레이 색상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영상 보시고 왼쪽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 양심카 딜러 황윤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